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가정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위탁 차량으로 이렇게 차량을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이 차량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상사 매입 차량이 아니고 위탁 차량이다 보니까 수수료 일절 없고요. 기본적으로 보험만 드시고 차량 대금의 이전비도 과표 기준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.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차량은 2016년식 제네시스 DH 3.3 프리미엄 AWD 4륜 모델이고요. 신차 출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5천만원 넘는 차량이었습니다. 거기다가 4륜 242만원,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204만원, 파노라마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되게 좋으실 것 같고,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뒤 범퍼 휠까지도 이렇게 스포츠 개조를 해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상당히 메리트는 좋다고 보이실 겁니다. 뭐 젊은 분들이 타시면서 스포츠 개조하실 때 보험 처리로 보험빵이라고 하죠. 그렇게 개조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차량은 보험 처리로 한 게 아니라 자비로 해서 현금으로 다 개조를 하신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에서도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 차량 3.3에서 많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일단 바지 솔밸브 쪽 그것 때문에 변속 충격이 엄청 심하게 오는 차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트랜스퍼 앞쪽을 아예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고, 솔밸브도 교환을 해놨고, 오일 압력 센서 리콜 다 진행을 해놨고요. 구동액 다 교환을 해놨고, 미션 오일, 엔진 오일 기본적인 거 다 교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. 기본적으로 흰색 바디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보험 이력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험 이력 깨끗하게 잘 나와 있는 차량이고, 기본 도어나 커터, 뭐 본넷, 휀다 아예 교환 없는 차량이고 범퍼 말고는 없으니까요. 그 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앞뒤 다 스포츠 게이지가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더 스포티한 면이 보이실 것 같고요. 휠 같은 경우에도 정품 휠로 해서 이렇게 유광 블랙으로 도장까지 했고, 트레드도 60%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에서도 좀 좋지 않으실까 생각을 하고요. 틴팅도 컬러 틴팅으로 해서 다 진행을 했기 때문에 색바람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본넷이나 기본적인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도 돌팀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2열 좀 보여드리고요. 2열 보시면은 2열 커튼 들어가 있고요. 전좌석 오토 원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<clears throat> 2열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DIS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, 2열에서 1열 모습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리고, 오늘 비가 와서 좀 애매하긴 하네요.
조금 아쉬운 거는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는데, 전동 트렁크 같은 경우에 요즘에 싸제로 해서 순정으로 충분히 작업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메모리 시트부터 해서 기본적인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그리고 이 차는 장점이자 단점은 싸제로 해서 이 포칼걸로 오디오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오디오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으실 것 같고, 오디오에 대해서 좀 별로 신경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단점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드라이빙 패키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부터 기본적인 전방 센서, 후방 카메라, 후방 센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차선 거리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스티어링 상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셔도 큰 흠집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. 키로수는 이제 10만 간 넘은 차량이고, 트랜스퍼나 body control valve 같은 경우에도 보면 지금 10만 요 초창기 때 교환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변속 충격 아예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메리트는 상당히 좋다고 보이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타트 버튼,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. 순정 내비게이션, DIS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운전석 보조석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핸들 열선까지도 되는 모델이고요. 앞쪽에 상하 전동 틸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후방 카메라도 백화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오는 차량이니까 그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블루링크 지원 가능하고 2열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그 점 보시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1열에서 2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. 가죽 상태 상당히 좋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블랙박스 2채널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뭐 터치 이상 없고요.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하이패스 ECM이라도 들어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선루프 잡소리 아예 없이 그리스칠까지 다 해놓고 병적으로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 보셔도 상당히 메리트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유타 차량 영상 찍어봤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과표 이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수수료 일절 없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앞뒤 타이어부터 시작해서 휠, 앞뒤 범퍼 모든 게 다 스포츠 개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메리트가 좋으실 것 같고, 보험 처리로 해서 교환하신 게 아니고 다 순정으로 해서 자비 드리고 현금으로 다 진행을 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옵션도 빵빵하고 거기에 이제 트랜스퍼, 오일 압력 센서, 부동의 body control valve, 미션 오일, 엔진 오일 최근에 다 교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잠시 후에 하부 영상 같이 올려드릴 거니까 그 영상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 할부부터 모든 거 다 가능하시니까요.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좋은 딜러 양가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위탁 차량 8243 제네시스 DH 3.3 차량 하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서 좀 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차량 일단 3.3에서 많이 발생하는 고질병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작업을 다 해놓은 차량이고 지금 하체쪽 잡소리 없이 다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쇼바 같은 경우에도 4짝 다 교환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리어 멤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 조인트부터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, 아무래도 이렇게 뒷대우 같은 경우에는 녹은 좀 올라와 있는 편이긴 하네요. 머플러 쪽도 보시면 약간의 녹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, 요거는 녹 때문에 문제 생기실 건 아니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3.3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고질병 문제, 바디밸브, 솔레노이드 밸브 다 교체를 해놨고요. 변속 충격이 상당히 심하거든요. 요 3.3에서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안쪽에 다 작업을 해놓은 차량이고, 요거 트랜스케이퍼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 차량 아예 중고로 해가지고 아예 싹 다 수리를 해놨습니다. 이 차량 제가 판매를 했던 차량이고 고객님께서 이제 위탁으로 맡기신 차량인데 수리 전체적으로 다 해놓은 차량이니까 변속 충격이나 이질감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. 프론트 멤버부터 헤드 쪽 보셔도 앞쪽 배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지금 미션 오일까지도 다 교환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앞쇼바, 뒷쇼바, lower arm, 활대링크, 조인트 부위 보셔도 상태 상당히 좋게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반대쪽 보여드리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체인 커버나 기본적인 안쪽에도 보셔도 이렇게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오늘 비가 와서 그렇지 이거는 다 물 묻은 겁니다. 이런 데는 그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트랜스케이퍼부터 솔레노이드 밸브, 미션 오일, 변속기 오일, 그리고 오일 압력 센서 리콜까지 다 받아놓은 차량입니다. 전체적인 하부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